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남원경찰서가 판소리 창법 범죄예방 사전 홍보를 통해 지역범죄 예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 남원경찰서는 지난 오일과 십일에 관광객 및 주민을 대상으로 남원 광한루와 운봉읍 비전마을과 케이비에스 스튜디오에서 판소리 창법 버전 교통사고 예방 및 전화 금융사기 예방 요령을 홍보하고 케이비에스 일 티비 시니어 토크쇼 황금연못 제이백이십구 회차 촬영도 함께 진행했는데요. 남원 주민들은 청문감사관 조휴억 경감이 직접 판소리를 접목하여 제작한 교통사고 예방 등 홍보 영상을 접했고, 케이비에스 황금연못 스튜디오에 직접 출연하여 전화 금융사기 예방 요령 등을 들려드리면서 방송 녹화를 진행했습니다. 이날 진행된 녹화는 이색적이면서도 자연스럽게 전국의 음주운전 금지, 전화 금융사기 등 범죄피해 예방 요령을 홍보하게 되었다는 평이었으며, 촬영한 방송은 오는 칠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 십오 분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방송될 예정입니다. 함현배 서장은 앞으로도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범죄 예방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 살기 좋은 남원, 행복한 남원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